오늘은 꼬마 오징어를 가지고 냉장고에 있는 야채들과 다진 고기를 넣어서 속이 꽉 찬 오징어 순대 만들어 봤어요. 준비한 재료는 오징어, 다진 소고기, 부추, 양파, 당근 다져서 준비했고요. 두부, 그리고 계란, 밀가루입니다. 먼저 오징어는 몸통과 다리를 분리해서 몸통은 내장을 빼고 잘 씻어두고 다리는 속 안에 넣을 수 있도록 잘 다져주세요. 두부는 으깨주시고 준비해둔 속 재료들을 다 넣어서 섞어주세요. 소금과 후추도 한 스푼씩 넣어줍니다. 속 재료들이 잘 뭉쳐지도록 밀가루 2스푼, 계란 1개를 깨서 잘 섞어줍니다. 재료와 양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설명란을 참조하시면 됩니다. 생강가루 1스푼과 다진 마늘을 적당히 넣어주세요. 저는 소고기 500g을 준비했고 좀 양이 많은 듯한데 속재료가 남으면 만두를 만들려고 일부러 좀 많이 준비했습니다. 이제 속 재료들이 오징어 안에서 흩어지거나 떨어지지 않도록 손으로 반죽하듯이 잘 뭉쳐주세요. 찰지게 뭉쳐진 속을 이제 오징어 안에 잘 넣어줍니다. 마무리는 속이 터지지 않게 이쑤시개를 이용해서 잘 찝어주세요. 제가 준비한 오징어는 꼴뚜기 수준의 아주 작은 오징어라서 속을 넣기가 힘들었어요. 작은 티스푼으로 겨우 넣었습니다. 이제 찜통에 오징어를 넣고 센 불에서 약 5분 정도 쪄주시면 돼요. 저는 빨리 쪄서 먹으려고 일부러 다진 소고기만을 이용했어요. 이제 잘 쪄진 꼬마 오징어 순대들을 맛보러 가볼까요?
한 김 식으면 이쑤시개를 먼저 빼주시고 예쁘게 잘 잘라주세요. 조금 더 큰 걸로 다시 한번 잘라봅니다. 속이 꽉 차고 하나도 흐트러지지 않고 잘 완성됐어요. 저는 매콤 새콤한 초고추장에 찍어서 맛있게 먹었는데요. 담백하고 고소한 것이 건강에도 아주 좋을 것 같고 또 아이들의 영양 간식으로도 추천합니다.